안녕하세요. 오늘은 찐빵, 아니 호빵인가요? 어, 찐빵하고 찐만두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빵기에 반죽해 줄 거고요. 제빵기에 반죽해 주실 때는 항상 젖은 재료부터 넣고 반죽해 주시는 게 맞아요. 반죽되는 동안 만두소 만들어 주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양배추 들어가는 만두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양배추 다져서 소금 조금 넣고 살짝 절여서 물기 짜지 않고 그대로 사용했고요. 나머지 재료 다 넣고 부드럽게 섞어서 어, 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재료는 더보기에 다 써둘게요. 앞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. 이 반죽은 일 차 발효를 이십 분 짧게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치대기가 끝나면 저는 제빵기 전원을 끄고, 어, 타이머 맞춰서 한 이십 분만 둡니다. 저기서 살짝 만두만 만들까 고민했다가 <laughs> 다시 찐빵도 만들기로 결심하고 만두 여섯 개, 찐빵 네 개 만들 거예요. 저희 옆집 친구가 오키나와 사람이에요. 그래서 입맛이 저랑 비슷해서 음식하면 많이 나눠 먹는데 이 찐빵 갖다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저는 대충 분할했는데요. 어, 정확하게 하시고 싶으시면 한 오십에서 한 육십 그램 사이로 분할하시면 되고요. 둥글리기 하셔가지고 랩 살짝 씌워서 중간 발효 한 십 분 정도 해주면 됩니다.
By the hair salon Calabar. I have at least twenty witnesses can
찐빵 성형하는 방법은 다들 아실, 아실 테니까요. 어, 팥 많이, 저는 아주 많이 넣고 오므리고 둥글려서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
King's race, you don't salute N C Os. I'm not. Dismissed, sir.
찐만두 성형 방법은요, 이건 제가 그냥 하는 방식인데 만두소 넣고 반죽을 좀 잡아 당기면서 접고 잡아서 당겨서 접고 이런 식으로 만들거든요. 왼손 엄지로는 만두소 눌러주고 당기고 접고 당기고 접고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돼요. 뭐 각자 하시는 방법이 있으시면 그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성형 다 하시면 찜기에 좀 공간을 두고 어, 팬닝 하시고요. 이 차 발효는 한 이십 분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. 물이 끓을 동안 이 차 발효 하시면 돼요. 끓는 물에 찜기 올리셔가지고 한 십오 분에서 십육 분 정도만 쪄주시면 되는데요. 만약에 사이즈가 크면 한 일, 이 분 정도 늘리시면 됩니다. 이런 건 따뜻할 때 호호 불면서 먹어줘야 제맛이죠. 이 빵도 되게 폭신폭신하고 소도 굉장히 맛있어요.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
제가 처음이라 많이 버벅거렸는데요. 이렇게 목소리 입히기가 쉬운 게 아니네요. 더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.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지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맛있게 드세요.